안녕하세요. 붕어빵TV의 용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멋있는 춤을 보여드릴게요. Ready go! 다시 해볼게요. 아, 힘들어. 이거 말고 조금 드릴게요. 나 이거 아닌데. 잠깐만. 이거 구르기, 구르기를 여기서 구르기 시합이에요. 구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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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르기. 나는 견해 보자면은 손에 당해서 저는 손에 이지 녹상이고 땅서 하면 다시는 써예 서에 힘내는 게 손에 기억해줘. 너는 게 내 보자면은 손에 당해서 저는 나는 이지 녹상이고 땅서 이서에 안 거에 이제 않는 게 어떠니 걔는 기억해줘. 너는 게 보자면 손을 닦고 저는 너는 이 녹상 이곳 땅에서 있어. 예. 너의 이제 않는 게 저 하늘 보면 이런 게 해줘. 나는 곁에 보자면 손을 담가서 저는 이 지성상 이거 담가서 있어요. 에이, 그만 부르겠어요.